개웃기네. 야, 졸라 웃긴 거. 이거 개웃기다?
바뀌었어?
그거 이름 뭐였더라?
최애케.
이거 틱톡에 올릴 수도 있잖아.
응.
너 만드냐?
나 만들까?
걔 똑같은데?
요거 어떠냐?
어? 어?
자, 모자 있는 게 없나, 여기.
어? 모자?
응.
모자.
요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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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요거. 아니, 검은색. 저 이거 작비가 많이 있는 거 아니야?
어, 맞아. 쭈야빠리공.
딩디리 딩디리 방방방.
니티딩드라망. 또.
아, 이건 아니야. 장교다, 이 자식아. 장교다.
아.
어, 예수. 아닌가? 아, 해리포터구나.
오. 어, 졸라 무섭겠다. 군인.
군인 바지, 군인 바지.
여기 들어가면 있어, 한꺼번에. 이거 아닌가?
아, 이거 아니야.
뜨뜨 어디로 못 뽑았네, 이거.
응.
개부럽네.
사신 할까?
사신? 어, 뽑아야 되잖아.
독일 군인 할까?
독군?
독군. 생각지도 못한 네가 확 들어와 PM PM.
나 이 노래 좋던데. 뭐지? 이거. 들어보면 알 거야. 이 노래.
이 노래 제목먹에. 좋지 않아, 이 노래?
새끼야 미.
들어봤.